하나님이 약속하신 때, 사도행전 칠 장 십칠 절로 삼십이 절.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때가 가까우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번성하여 많아졌더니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임금이 애굽 왕위에 오르매 그가 우리 족속에게 교활한 방법을 써서 조상들을 괴롭게 하여 그 어린 아이들을 내버려 살지 못하게 하려 할새 그때 모세가 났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지라 그의 아버지의 집에서 석 달 동안 길리더니 버려진 후에 바로의 딸이 그를 데려다가 자기 아들로 기르매 모세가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를 배워 그의 말과 하는 일들이 능하더라. 나이가 사십이 되매 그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돌볼 생각이 나더니 한 사람이 원통한 일 당함을 보고 보호하여 압제받는 자를 위하여 원수를 갚아 애굽 사람을 쳐 죽이니라. 그는 그의 형제들이 하나님께서 자기의 손을 통하여 구원해 주시는 것을 깨달으리라고 생각하였으나 그들이 깨닫지 못하였더라. 이튿날 이스라엘 사람끼리 싸울 때 모세가 와서 화해시키려 하여 이르되 너희는 형제인데 어찌 서로 해치느냐 하니 그 동무를 해치는 사람이 모세를 밀어뜨려 이르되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우리 위에 세웠느냐? 네가 어제는 애굽 사람을 죽임과 같이 또 나를 죽이려느냐 하니 모세가 이 말 때문에 도주하여 미디안 땅에서 나그네 되어 거기서 아들 둘을 낳으니라. 사십 년이 참에 천사가 시내산 광야 가시나무 떨기 불꽃 가운데서 그에게 보이거늘 모세가 그 광경을 보고 놀랍게 여겨 알아보려고 가까이 가니 주의 소리가 있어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 즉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 하신대 모세가 무서워 감히 바라보지 못하더라. 본문의 말씀은 스데반 집사님의 설교 중 일부가 되겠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 듣는 사람 일곱을 택하여 사도들이 기도하고 안수함으로써 직임을 감당하게 하였습니다. 그 중에서도 스데반 집사님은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행하여 복음을 힘있게 증거하였습니다. 그러한 그가 백성과 장로와 서기관들에 의해 잡혀 공회에 이르러 아브라함으로부터 예수 그리스도에 이르는 복음의 진술을 깊이 있게 설교하였는데 그 내용이 사도행전 칠 장에 기록되어 있지요. 스데반 집사님은 이 설교를 마치고 돌에 맞아 순교합니다. 그가 전한 설교를 살펴볼까요? 아브라함이 메소포타미아에 있을 때 나타나사 새 일을 행하신 하나님께서는 약속대로 그의 자손을 애굽에서 번성케 하사 큰 민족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때가 가까움에 되어진 일이라고 스데반은 선포한 것이에요. 십칠 절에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때가 가까움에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번성하여 많아졌더니 라고 하였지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때란 무엇을 의미하나요? 창세기 십오 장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언약을 세우시고 그의 자손에 대하여 예언하셨습니다. 십삼, 십사 절이죠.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이 아브라함에게 그의 자손들이 애굽에서 종살이할 것과 그 후에 애굽을 빠져나올 것을 미리 말씀해 주셨습니다. 즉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때란 아브라함의 자손들을 애굽에서 구원해 내시고자 작정하신 그 시기를 가리키지요. 하나님께서는 종살이하는 애굽에서 나오게 하실 것이란 그 약속을 이루시기 위하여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크게 번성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야곱이 애굽으로 내려갈 때 그의 권솔들이 칠십여 명에 불과하였습니다. 하지만 언약을 이루시려는 하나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다고 출애굽기 일 장 칠 절엔 기록되어 있습니다. 애굽을 나올 때엔 장정의 수가 육십만에 달했어요. 출애굽기 십이 장 삼십칠 절을 볼까요? 이스라엘 자손이 라암셋에서 발행하여 숙곳에 이르니 유아 외에 보행하는 장정이 육십만 가량이요. 하나님께서는 언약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주님은 약속을 이루시기 위하여 시간을 설정하시고 하나하나의 일을 진행시켜 나아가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때가 가까움에 하나님께서는 칠십 명에 불과하던 아브라함의 자손을 약속의 시간이 가까워짐에 장정만 육십만으로 번성시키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과 그 약속의 성취함 사이에 살고 있습니다. 약속하신 하나님, 분명코 그 약속을 때가 되면 이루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증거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를 믿을진대 약속하신과 그 약속의 성취 사이의 기한을 우리는 어떻게 보내야 할까요? 로마서 오 장 삼 절로 사 절에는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라고 하였습니다. 무슨 일을 만나도 하나님의 말씀은 이루어짐을 붙들고 담대히 기쁨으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모든 때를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앙망하며 믿음으로 보냅시다. 그러면 소망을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구주와 함께 나 살았도다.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하박국 이 장 이 절로 사 절까지를 현대인의 성경으로 받들어 읽겠어요. 여호와께서 이렇게 대답하셨다. 너는 내가 너에게 말해주는 것을 판에 선명하게 기록하여 달려가면서도 읽어볼 수 있게 하라. 이것이 지금 당장 이루어질 것은 아니지만 이루어질 때가 정해져 있으니 그때가 분명히 올 것이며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려라. 지체되지 않고 그때가 올 것이다. 악인은 마음이 교만하고 정직하지 못함으로 살아남지 못할 것이나 의로운 사람은 믿음으로 살 것이다. 이루어질 때를 하나님께서 정해 놓으셨으니 그때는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 아닙니까? 우리 믿음으로 기다립시다. 기다리는 기간에 기도하며 세월을 아끼고 잠시 고요한 이 기간에 실력을 키우는 것입니다. 요셉은 보여주신 비전의 기한이 이르도록 경건과 인내와 믿음의 실력을 소망 가운데 키웠습니다. 모세는 약속하신 기한에 이르도록 미디안 광야에서 경건의 훈련을 사십 년 쌓았습니다. 다니엘은 이방 나라에서 하나님 앞에서 뜻을 정하여 그 기간에 영적인 힘을 길렀습니다. 저들은 이렇게 잿더미와 같은 상황 가운데 소망의 싹을 틔우고 힘을 썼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약속과 기한을 조금 더 의심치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언약은 약속하신 그 기한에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이루어짐을 믿읍시다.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성취하시기 위하여 믿는 자와 그 주변과 세계를 진동시키십니다. 학개서 이 장 육, 칠 절이지요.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조금 있으면 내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요 또한 모든 나라를 진동시킬 것이며 모든 나라의 보배가 이르리니 내가 이 성전의 영광이 충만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성취하시기 위하여 오늘도 새일하시고 열심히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나는 이미 끝났다. 언제 이루어질지 의심이 된다. 나는 이때라 생각하였는데 너무 실망스럽다. 이러한 생각은 하나님이 주신 생각이 아닙니다. 때와 시기는 하나님께서 정하시고 하나님 홀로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때가 가까우매 하나님께서는 정하신 뜻을 불같이 앞서 나가사 다 이루셨듯이 말입니다. 우리에게 약속하신 때도 가깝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일곱 번 넘어지나 여덟 번째는 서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약속하심을 믿기에 좌절하지 아니하고 오늘에 충실하여 실력을 키우고 내일을 내어 맡기는 하나님의 군사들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때가 가깝습니다. 흔들리지 말고 믿음에 굳게 서서 장부답게 언약하신 하나님을 앙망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